안녕하세요, 다슬기입니다. 이번에는 강좌가 아닌 신청을 받으려고 했는데 지금 화면이 안 나왔지만 여러 음식 신청이 들어왔으면 좋겠고요. 댓글이 아직 없어서 아쉬운데 많은 신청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게 화질이 안 잡히네. 자, 이렇게 제가 만든 세트 메뉴거든요. 이렇게 판에다가 있는 나뭇잎 세트 메뉴예요. 머핀 2개, 여기 샐러드, 여기다가 뭐 넣을까 생각 중인데 이 크림 스파게티 밥 종류를 넣어야 될 것 같아서 뭔 종류를 넣을까 신청을 받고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, 이 그릇을 채워서 여기다 올려서 붙여 세트 메뉴 만들 생각이에요. 이건 지금 다 붙여서 세트 메뉴가 완성됐어요. 이거 신청 여기다 만들 거 신청 받고요. 제가 지금 신청 받은 게 하나도 없어요. 마카롱이라든가 그런 거 다 만들 수 있는데 신청이 안 들어와서 안 만들고 있는데, 원하시는 게 있으면 뭐 된장국 그런 거 다 되고요. 원하시는 것만 있으면 올려주세요. 우선 여기 그릇에 올라갈 거 신청 받고요. <clears throat> 신청 받고 이 안 올린 이 파이라든가 안 올린 게 수북한데 팥빙수, 그 다음으로 와플, 허니웨이, 이건 이렇게 있거든요. 이 중에서 신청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거, 다른 원하시는 것도 있으면 거기서 신청해주세요. 신청은 댓글로 하시면 되고요. 댓글로 그냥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댓글을 보고 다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. 어떻게 해서라든, 시간이 없어도 어떻게 해서라든 찍어서 올릴 거고요. 신청 꼭 받습니다. 신청 꼭 올려주시고요. 앞으로 많은 신청 바랍니다.